오늘은 상반기 금요기도회 이제 방학하는 날입니다. 공교롭게도 비가 많이 온다고 며칠 동안 이제 비가 오고 또 오늘 밤에는 이제 특별히 또 많이 온다 이러는 상황인데, 그래도 기도하기 위해서 나온 여러분을 위해서 주님께서 지금은 비를 그치신 것 같아요. 끝나고 집에 가시면 그때부터 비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 듣고 함께 기도하시되 오늘은 특별히 이제 비전 트립을 앞두고 비전 트립을 위해서 좀 더 힘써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그동안에 그리스도인의 참된 영적 성장에 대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쭉 묵상을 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참된 영적 성장의 한 부분, 어떤 부분이냐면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고 거듭나고 진리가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고 진리를 따라서 우리가 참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영적 성장을 위하여는 진리 지식이 점점 더 깊어지고 넓어지고 높아지고 길어져야 한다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지식이 없을 때 그는 영적 성장을 제대로 이루지 못한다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런 영적 지식을 더욱더 깊이 있게 또 넓게 높게 길게 풍성하게 만들기 위하여 영적인 가르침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영적 성장을 위하여는 필수적으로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는데, 영적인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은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순종하지 않으면 성장이 없습니다. 지식은 늘어날 수는 있어요. 예전에 우리가 교리반도 많이 했습니다마는 교리반을 많이 해서 이런저런 지식은 늘어날 수 있는데, 그 늘어난 지식이 그에게 순종의 마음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리고 순종의 삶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지식이 무엇으로 나와야 되느냐 하면 순종으로 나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왜 순종으로 나와야 하느냐 하면 그의 성품이 변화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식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삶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삶으로 나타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순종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순종이 없으면 삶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우리가 진리 지식을 영적으로 아주 탁월하게 풍성하게 얻기 위하여 반드시 필요한 것이 순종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순종이 없으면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실천이 없는 지식은 그냥 머리에 머물기 때문이에요. 순종을 해야 그 지식이 참된 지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진정으로 깨닫기 위하여는 순종하라. 가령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순종하지 않으면 지식에 머물러 있어 그 말씀을 참되게 깨달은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리에 나가야 그 말씀을 참되게 깨닫고, 그래야 비로소 진리 지식이 자리를 잡는 겁니다. 이렇게 진리 지식의 순종을 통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자리를 잡아야 비로소 그것이 영적 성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음이 우리에게 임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1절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 즉 사도 베드로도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자요, 또 이 보배로운 복음을 받은, 보배를 받은 또 다른 형제 자매들에게 지금 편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주님께서 무엇을 주셨느냐 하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셨다. 2절 보면, 3절 보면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에게 임한 죄사함과 영생의 축복을 말하는 것이죠. 영적인 생명을 얻으며 그리고 그 생명과 풍성함, 이제 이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경건에 속한 모든 것입니다. 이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우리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우리의 삶이 경건이에요. 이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과거에 어떤 분들이 경건에 대해서 가르칠 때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기도 생활을 그 경건으로 가르쳤어요. 기도 생활이 경건의 가장 핵심에 있지요. 그리고 이 기도 생활이 경건의 핵심에 있으며 확장되면 이제 예배, 그죠? 예배가 이제 또 경건에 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와 기도와 이런 것들을 경건으로 생각했는데 사도가 지금 가르치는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거기에 머무르지는 않습니다. 4절 끝에 보면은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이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신성한 성품에 참여함, 이것이 바로 경건에 속한 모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에 참여하는 자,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닮아가는 자, 바로 그것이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배도 소중한 것이고 경건의 핵심입니다. 기도 생활도 경건의 핵심입니다. 자, 예배와 또 기도가 경건에 아주 중요하지요. 말씀 묵상의 삶 정말 중요합니다. 다 경건한 것들이에요. 교회 봉사, 이것도 역시 봉사의 삶입니다. 이것도 역시 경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들이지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로 우리에게 무엇이 이루어져야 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이 우리 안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이루는 것이 영적인 성장이에요. 왜 우리가 진리를 배워야 될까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알고 그 뜻에 나타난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알고 그 성품의 감화를 받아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진리를 배우는 목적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하는 자라는 말씀의 의미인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죠. 그런데 구원은 도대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게 구원이에요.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뭐 이렇게도 말하고 저렇게도 말하지만 거룩한 성품으로의 변화가 없다면 그건 참된 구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뭐 생명을 받으셨습니까? 그런데 생명을 받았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거룩한 성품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지는 것에 대하여는 알지도 못하였노라. 그렇다면 여러분은 제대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에베소에 있을 때 아볼로를 만났습니다. 그래 아볼로를 만나서 물어보니 아볼로가 그리스도의 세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더라. 요한의 세례에 대해서만 알더라. 그래서 아볼로를 통하여 복음을 제대로 들어야 했습니다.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었지만은 그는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영적 성장을 위하여 이 성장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구원이라고 말할 때 구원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구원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가 회복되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입니다. 아담이 타락했을 때 그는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하게 돼요. 물론 그 형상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부를 수 없을 만큼 심각하게 죄로 인하여 부패와 오염으로 완전히 엉망진창이 돼버린 겁니다. 그것을 회복시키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이게 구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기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사랑하여 순종하는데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우리 속에 이루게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4절 보면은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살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배로운 믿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순종하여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것이 구원입니다. 그런데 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게 이제 5절 이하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믿음의 덕을 더하라 얘기하는 겁니다. 믿음이 있다고 큰 소리 치고 막 그러는데 덕은 없어요. 그러면 그 믿음이 진정한 믿음인가 하는 거죠. 믿음은 있다고 그냥 아멘 할렐루야 그러는데 덕은 없습니다. 덕이라고 한 건 뭘까요? 아름다운 행실이죠. 아름다운 행실. 이것이 없어요. 맨날 말에 험악한 말을 하고 그냥 다투고 싸우고 그냥 뭔 조금만 있으면 화내고 달려들고 막 이러는, 그게 뭐예요? 덕이 없는 거예요. 덕이 없는 거. 그 다음에 보면은 덕에 무엇을? 지식을 그랬습니다. 덕에 지식을. 그러니까 믿음에 덕이 있어야 되고 이 덕에 지식을 더하라. 이게 마치 쌓아가는 거예요. 한 층 한 층. 지식을 더하라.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분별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따르는 덕, 이겁니다. 인간적인 덕이 아닙니다. 저는 참 성도들을 말씀으로 가르치면서 어떤 성도들을 양육해 내야 하겠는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떤 성도를 양육해야 할 것인가. 그래서 제가 목회를 한다면 이러이러한 성도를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이제 이 그림을 그린 거예요. 어떤 성도. 근데 이제 참 그 후로 수십 년이 지나갔는데 제가 그린 그림에 맞는 사람을 과연 양육했는가? 참 답답하죠.
사람은 안 바뀌어요. 정말 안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30대 초반에 목사가 되고, 너는 앞으로 사역하는 동안에 내가 목회 사역을 통해서 이러이러한 성도를 양육한다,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그림을. 이 그림을 그리기까지 참 많이 기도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주님, 제가 알지 못합니다. 저에게 알려주세요. 그래가지고 이 그림을 그리는데 참된 그리스도인, 그죠? 참된 그리스도인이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 그런데 그 뒤로 수십 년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그림에 맞는 사람을 양육했나? 제가 주님 앞에 가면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 참 답답합니다. 예, 답답합니다. 정말 제 목회가 성공했나? 목회 성공은 무엇을 기준으로 봐야 될까요? 큰 교회? 많은 성도? 아닙니다. 참된 그리스도인, 참된 그리스도인을 제가 얼마나 양육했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것이 있나 요새 와서 많이 생각합니다. 도대체 누구를 하나님 앞에 제가 양육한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명단을 제출할 수 있을까? 여러분 중에 이 명단에 들만한 사람은 누구일까? 많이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 그리스도 앞에, 심판대 앞에 여러분이 저에게 기쁨이 되어서 정말 그리스도 앞에 이 사람은 하면서 자랑스럽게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인가? 여러분들도 자녀 양육하면서 그런 때 있었잖아요. 이 아이를 데리고 가면서 사람들 앞에 이거 내 아들이에요, 내 딸이에요. 그럴 때 사람들이 너 이쁘다 말을 하는데 감사합니다 하니까 어머나 너 너무나 착하다. 그래, 아이를 데리고 나가면 기뻐요. 아이들을 사람들 앞에 이게 제 딸이에요, 내 아들이에요 이렇게 소개할 때 기뻐요.
아이가 점점점 커서 남들 앞에 내놓을 수 없어요. 내 아들은 현재 이렇습니다. 내 딸은 현재 이렇습니다. 내놓기가 부끄러워요. 그런데 주님 앞에 갈 때 우리는 모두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얘기했습니다. 너희는 주 앞에서 나의 면류관이다. 너희는 나의 자랑이다. 그랬습니다. 주님 앞에 자랑스럽게 내놓을 수 있는 성도, 참 제가 많이 생각을 합니다. 도대체 자랑스럽게 내놓을 수 있는 성도는 누구인가? 몇 분이나 될까? 여러분들은 스스로 생각할 때 장호익 목사가 주님 앞에 갔을 때 자랑스럽게 내놓을 수 있는 성도인가? 자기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목사님이 나를 자랑스럽게 주님 앞에 내놓을 수 있을랑강? 참된 그리스도인이 목회의 열매가 돼야 됩니다. 이때 이 참된 그리스도인은 복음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야 그 사람을 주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이 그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었습니다. 자랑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제 사역의 열매입니다. 자, 지금 사도는 계속해서 이 거룩하신 성품의 탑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지식의 절제를 그랬습니다. 절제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 절제가 없이 그냥 말해도 절제가 없어서 무분별하게 온갖 말을 그냥 다 해서 이 말 저 말 다 옮겨대고 이래가지고 그냥 싸움 붙이고 그렇게 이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내가 누구한테 말 들으니 이랬다며 하면서 그것 때문에 기분 나쁘고 그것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요. 말로써 말 많으니 말 많을까 하노라. 이 인간 세상에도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근데 교회 안에 이런 부분이 없어요. 절제가 없어요. 노는 사람들 절제가 없습니다. 그냥 자기들이 친하면 아무렇게나 행동하는 이런 모습들 이 교회 안에 있어요. 제가 여러 군데 교회를 들어보니까 성도들이 난잡하기 짝이 없어요.
교회에서 집사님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없어. 야, 호이가 뭐 하는 거예요? 친하면 지들이 친한 거지. 교회에서 뭐 그따위로 행동을 해요? 누구야? 어른이나 애들이나 똑같이. 한 교회 40년 같이 사는 게 겨우 그거의 열매로 나타나요? 뭐 하는 거예요? 한 교회 40년 다니는 게 무슨 벼슬이에요? 이름 불러대고. 아니, 이 사람 후배입니다. 이 사람이 나보다 10살 뭐 더 이상 동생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안수 집사님이 됐는데 누구야? 그러지 말라고 하니까 숨어서 하더라고. 여러분, 절제를 해야 돼요. 절제를. 그래 제가 참 제 앞에서는 그렇게들 안 하십니다. 제 앞에서는. 왜냐하면 제가 워낙에 그런 부분은 엄하게 안 된다고 가르쳤기 때문에 제 앞에서는 안 합니다. 제가 없는 곳에서는 여전히 합니다. 여전히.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만 문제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타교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우리보다 더하네? 그래서 제가 위로를 얻은 거 있죠. 우리보다 더해서. 우리는 괜찮아서 위로를 얻은 걸까요? 아닙니다. 예, 그 정도가 괜찮아서가 아닙니다. 다만 저 정도까지는 안 갔네. 그런 게 있더라고요. 혀에 재갈을 물려라 그랬죠. 절제를 해야 돼요. 아무리 좋아도 절제하는 것이 필요해요. 아무리 친해도 절제하는 게 필요해요. 그런 것들이 없으면 막 가는 거죠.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이게 모두 다 덕목들에 해당되는 것들입니다. 인내도 필요하고요. 또 경건의 형제 우애를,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사랑이 없어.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 수 있을까 하는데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사랑은 없어요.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성도들을 형제와 자매로 존중하지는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모두 뭐예요? 뭔가 빠진 거죠. 가령 여기 그림 쪼가리 이렇게 붙여서 완성하는 그것이 있잖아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응? 잘 못 알아듣겠네. 퍼즐. 예. 이 퍼즐을 여러분들은 다 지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라고 하는 퍼즐을 여러분들이 지금 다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퍼즐에 지금 빠진 부분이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여러 가지 퍼즐 쪼가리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이게 퍼즐이에요, 퍼즐. 그런데 이 퍼즐이 어딘가 지금 다 맞추지 못한 채 지금 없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빠진 퍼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퍼즐을 제대로 맞추십시오. 빠진 부분들을 찾으세요. 내가 현재 하나님의 거룩하신 형상, 신성한 성품, 이 퍼즐을 가지고 있는데 빠진 퍼즐이 무엇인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이 퍼즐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찾을 거 아니에요? 이건 뭐지? 하고 찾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퍼즐을 찾기는커녕 세상 정욕과 욕망을 가지고 <laughs> 막 떡칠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많은 사람들이 그러고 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의 퍼즐이 있습니다. 그 쪼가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그냥 대충 그냥 아무거나 갖다가 채워넣기 바쁘다, 그 얘기입니다. 그게 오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여러분에게 제대로 이루어지겠습니까? 오늘 사도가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 퍼즐을 완성해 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합니다.